아름다운 세상 구인모 베드로
아름다운 청춘 신윤경 베로니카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사월의 마지막 주에 찾아뵙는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청춘입니다. 네, 여러분 한동안 잘 지내셨죠?
네, 요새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그쵸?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반바지, 반팔 차림의 사람들이 정말 많이 보이는데요.
네,
네, 봄나들이 하러 가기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예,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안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laughs>
여러분들의 젊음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요새 막 일하다가 보면서 이렇게 밖에 너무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밖으로 막 뛰쳐나가고 싶은 충동을 요새 엄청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십니까? 아무리 날씨 좋아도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일은 하셔야죠. 그쵸?
<laughs> 그렇죠.
<laughs>
예, 뭐 말만 말이 그렇다는 얘기죠. 또 실제로 그러진 않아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laughs> 네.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가끔은 기분이 우울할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럴 때 베드로 씨는 보통 어떻게 그런 우울한 기분을 떨쳐버리시나요?
음, 어, 보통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어, 좋은 음악을 듣는 것 같습니다.
네.
뭐 특히 뭐 나가서 뛴다거나 아니면 또 신나는 음악을 듣든지 또 혹은 또 이제 조용히 그냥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음악을 예, 주로 듣, 들으면서 제 마음을 좀 다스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베드로 씨 음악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기본이죠, 이 정도는.
아, 네. 정말 좋은 습관 가지고 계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음악은 우리의 마음을 치유해주는 좋은 도구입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특별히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청춘에서 음악 방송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어, 저희가 준비한 맞춤형 음악 추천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정말 기대가 아주 큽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아, 베로니카 씨 먼저 그럼 어, 이런 음악이 주는 효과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많은 효과들이 있지요. 네, 한 가지 예를 들면요. 스트레스의 대응 방안으로서 최근 각광받고 있는 것이 바로 음악에 의한 치료인데요. 병원에서 환자의 긴장과 통증을 완화시키거나 면역력을 높이는 등 음악의 치유 분야는 폭넓게 보고되고 있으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네, 아, 정말 말로만 들었었던 건데 이렇게 정확하게 찍어주시니까 오늘도 역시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laughs>
이것은 기본이죠. <laughs> 네. 며칠 전에 저희 페이스북에 올렸던 동영상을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환자에게 음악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동영상이에요. 너무 감동적이어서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저희들 준비해봤는데요. 자, 잠깐 같이 들어보시죠.
We pray for healing, For prosperity.
용양원에 거의 십 년 가까이 있었던 헨리 드레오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헨리 드레오는 자율신경 발작과 다른 이상 문제 때문에 어, 아내가 할 수 없이 용양원에 데려왔습니다. 그때 그의 자식들도 엄청 충격적인 일이었고 어, 너무나 슬픈 일이었다고 합니다. 한때 나무같이 든든한 아버지, 항상 음악과 웃음, 노래 부르기 좋아하셨고 많은 사랑을 주셨던 우리 아버지 헨리 드레오. 노래를 엄청 좋아하셨던 분이었고 또 우리한테 항상 음악 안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어, 지금 헨리 드레오를 보고 계시는 닥터 올리버 색스 뇌신경 박사의 검진에 따르면 어, 헨리는 자주 일어나는 자율신경 발작으로 인해 무거운 우울증과 함께 어, 반응이 없고 또 살아있지 않는 모습을 거의 십 년 동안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런 헨리에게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음악을 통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닥터 올리버 색스를 통해 있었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Hi, Papa. Hi, Papa.
Huh?
How you doing?
I'm all right. I'm fine. Great.
Who who am I?
I don't know. Wait a minute. I don't know. I don't know.
Okay, it's Cherry. How long has he been in the nursing home? Uh, approximately ten years. He was having seizures, and my mother couldn't handle him at home. Of course, it affected me greatly because he was always, you know, fun loving, singing, you know, every occasion he would come out with a song, no matter where he was. I remember as a child, he used to walk us down the street, me and my brother, and he would stop and do singing in the rain. He would have us jumping and swinging around poles. He was, you know, he was good. He was always into music, you know, always loved singing, dancing.
어, 지금 소개하고 싶은 다음 분은 헨리 드레요입니다.
His name is Henry Dreyer.
아, 헨리가 헨리를 위해 선택한 노래는 거의 종교적인 노래를 많이 했습니다.
And I'm looking more or less for religious music for him because he enjoys music and he always quoting the Bible.
아, 헨리는 혼자 있는 시간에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이라고 해서
So I'd rather have that for him.
We first see Henry inert, maybe depressed, unresponsive, and almost unalive.
어, 헨리를 처음 봤을 때는 어, 거의 반응이 없고 거의 자기 자신을 모르고
Henry,
Yeah.
우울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Henry, I found your music.
Yes, sir. Uh,
You want you want your music now?
what do you for me?
Okay, let's let's try your music, okay? And then you tell me if it's too loud or not.
아, 이제 헨리한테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귀에다가 꽂고 이제 헨리한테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려줍니다.
Then he is given an iPod containing, we know, his favorite music.
헨리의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And immediately he, he lights up.
거의 즉시 음악을 듣는 순간 노래 듣자마자 십 년 동안 보지 못한 반응을 봤습니다.
His face assumes expression, his eyes open wide, he, uh, he starts to, um, to sing and to rock and to move his arms, and he's being animated by the music.
눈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고 얼굴이 환하게 변하여 기쁨이 넘쳐 마치 살아나온 동화 같았습니다.
And he used to always sit on the unit with his head like this. He didn't really talk to much people.
사람들은 거의 대화를 안 한 헨리는
And then when I introduced the music to him, this is his, his reaction ever since.
너무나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The philosopher Kant once called music the quickening art, and Henry is being quickened, he's being brought to life.
칸트 철학가는 음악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살아나는 예술.
Yeah.
I'm gonna take the music for one second, okay?
헨리는 마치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
Just to ask you a few questions, okay? I'm gonna give it back to you.
Uh-huh.
Okay.
The effect of this doesn't stop, because when the, uh, the, the headphones are taken off, uh, Henry, normally mute and virtually unable to answer the simplest yes or no questions, is quite voluble.
거의 십 년 동안 물어보면 답변도 안 하는 헨리에게 음악을 들은 후 몇 가지 질문을 합니다.
Henry, um, uh, do you like the iPod?
Yeah.
Do you like the music you're hearing?
Yes.
Tell me about your music.
Well, I don't, I don't, don't, I don't have none, I mean.
Uh, uh, Do you like music?
Yeah, I'm crazy about music. And you play beautiful music, beautiful sound, beautiful.
Did you did you play music when you were uh, were you did you like music when you were young?
Yes, yes, I went to big dances and things.
What was your favorite music when you were young?
Well, well, I guess, uh, well, Cab Calloway was my number one band guy I liked. The the holy, the holly, the hilly, the holy, the milly, the alley, the eye.
Yeah, what was your favorite favorite Cab Calloway song?
Oh, I'll be home there for Christmas. Oh, you can count plans on me with plenty of snow, mistletoe, present wrapped round your tree.
노래를 듣자마자 십 년 동안 보지 못한 반응을 보이는 헨리. 아이팟을 듣는 순간 자신의 여태 좋아했던 음악을 귀에 듣는 순간 헨리에게는 순간적인 변화가 왔다.
Ow.
So in some sense, Henry is restored to himself.
음악을 통해 자신을 찾고 삶의 색깔을 찾은 헨리.
He has uh, uh, remembered uh, who he is, and uh, he's, he's reacquired his, his identity for a while through the power of music.
마지막으로 헨리에게 이렇게 물어봤다. 음악은 자신에게 어떤 자극을 줍니까? 어, 헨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What what does music do do to you?
Give me the feeling of love, romance. Figure right now the world need to come into music, singing. You got beautiful music here. Beautiful, oh, lovely. And uh, I feel the band of love, dream. The Lord came to me, made me holy. I'm a holy man. So he gave me this sound. I just say, I meet you. Let me see. Rosalie, won't you love me? Rosalie, won't you be sweet and kind?
To this
네, 정말 너무나 어, 감명적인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음악이 어, 우리에게 힘들 때나 어려울 때 정말 큰 힘을 우리에게 줄 수 있다는 아주 좋은 교훈을 주는 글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어쨌든 그럼 베로니카 씨가 추천하는 어떤 어, 슬프거나 힘들 때 이런 이런 경우에 들었을 때 힘이 되는 음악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하나 추천해 주시죠.
네, 그럼요. 제가 추천해 드리려고 되게 많이 준비해 왔어요. 네, 제가 많이 힘들고 지칠 때, 그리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정말 기도조차 할 수 없을 때 듣는 곡인데요. 이천십 년에 발매돼서 지금까지 너무나도 인기가 많고 사랑받는 곡이죠.
음,
힐송 유나이티드의 호산나입니다. 네, 힐송 유나이티드는 전 세계 worship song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호주의 힐송이 십 대들을 위해 만든 팀입니다.
아, 저도 얘기는 들어본 것 같아요.
네, 들어보셨죠?
힐송. 예, 힐송 유나이티드.
네, 아주 유명하죠.
네.
네, 주로 강한 비트의 모던 락을 예배곡으로 선보이며 지금까지 총 열두 장의 앨범을 발표했대요.
음,
제가 띄워드릴 힐송의 호산나는요, 뉴질랜드 출신의 싱어송라이터이며 현재 힐송의 worship 리더로 활동 중인 브루크 프레저가 부른 것입니다. 제가 힘들고 지칠 때 주님의 자비와 힘, 그리고 치유가 필요할 때 끊임없이 듣는 노래예요. 이 노래를 듣고 나면 정말 마음이 차분해지고요. 그리고 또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뜨겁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기타의 강한 비트와 브룩 프레저의 가녀린 듯 강한 그녀의 호소력 있는 목소리가 꼭 하느님을 향한 저의 마음 같아서 너무나도 좋아하고 또 저에게는 치료제 같은 그런 노래입니다.
네.
저와 같이 많은 신자분들도 이 노래 정말 사랑하시는데요. 이 시간을 빌어 또 한 번의 감동을 같이 느껴보고 싶은 마음에 이 곡을 골랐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감상하실 준비 되셨나요? <laughs>
<laughs> 네. 저는 사실 어, 들어보지 못했던 노래인데 정말 어떤 노래인지 지금 벌써부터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
또 이제 제가 또 궁금함 못 참잖아요.
네.
네.
그쵸.
바로 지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겠습니다.
힐송 유나이티드의 호산나 들으시겠습니다.
Rising up to take their place with selfless faith, selfless faith. And I see a new revival stirring as we pray and seek. We're on our knees, we're on our knees. Hosanna, Hosanna.
네, 힐송 유나이티드의 어, 호산나였습니다.
네.
정말 너무 아름다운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정말 지금 사실 마음이 조금 불편한 면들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 노래를 들으니까 어떤 정화를 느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좀 마음이 좀 놓이고 좀 약간 어떤 화난 마음들 어떤 것들이 좀 약간 누그러진 것 같습니다.
네, 편안해지셨나요? 네.
좀 야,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버리십시오, 화난 마음.
네.
<laughs> 네, 그럼요. 네, 제가 얼마나 심사숙고해서 고른 노래인데요. 네.
역시 좀 베로니카 씨는 뭐 만능이신 것 같아요. 뭐 모르는 것도 없고 음악도 그럴 것 같아.
어, 당연하죠.
아무튼 예, 좋은 음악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에이, 별 말씀을요.
예, 어, 이제 그럼 다음 토픽으로 넘어가서요.
네. 네.
어, 좀 전에 좀 약간 기분을 우리가 어, 위로받는 노래라고 치면은 이번에는 저희가 기분이 좋을 때 혹은 어떤 행복할 때 우리가 느끼는 그 기쁨과 행복을 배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런 노래는 또 뭐 없을까요?
네. 네.
뭐 준비해 주신 음악이 당연히 있겠, 있으시겠죠?
네, 당연히 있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이번 거는요.
<laughs> 네,
네, 제가 정말 기쁠 때, 주님을 찬양할 때 듣는 노래인데요. 너무나도 유명한 노래죠. 많은 분들 정말 사랑하시는 노래인데요.
뭐죠?
조시 그로반의 You Raise Me Up이란 곡이에요.
예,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죠.
네, 네, 저도 정말 사랑하는데요, 이 곡을.
<laughs> 네,
저도 한 명의 팬으로서 이 노래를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네, 기쁠 때, 주님을 찬양하고 싶을 때 이 노래를 들으면 정말 기쁨이 배가 되고요. 막 엔돌핀이 막 솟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망설임 없이 이 곡을 골라봤습니다. 네.
예, 정말 오늘 같은 저희가 어, 코너가 있으면은 절대 빠질 수 없는 노래죠.
네.
예, 정말 불후의 명곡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이 노래도 한번 들어 안 들어볼 수가 없죠. 한번 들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laughs>
예, 조시 그로번의 You Raise Me Up 이어집니다. 편안히 들어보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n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역시 언제 들어도 좋은 노래, 노래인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도 이 노래 듣고 들으니까 마음의 어떤 기쁨이 자꾸 이렇게 불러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엔돌핀 쏘시셨습니까?
예, <laughs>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베드로 씨 마음에 들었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이 방송 듣고 계신 많은 청년분들께도 기쁨과 희망, 사랑의 메시지가 전달되었으리라 믿습니다. 네.
네, 당연히 그래야겠죠.
네, 그렇죠.
네. 예, 좋은 음악 속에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립니다, 베로니카 씨.
<laughs> 아, 별 말씀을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이번 시간은 한 주간의 카톨릭 소식을 전해듣는 순서입니다. 강올림 사도요한 씨.
안녕하세요. 공지사항을 맡은 강올림 사도요한입니다. 제일 회 남가주 카톨릭 청년연합회 쉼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날짜는 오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월 이십칠일 일요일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 대상은 모든 한인 카톨릭 청년입니다. 장소는 꽃동네이고 주관은 남가주 카톨릭 청년연합회입니다. 참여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본당의 청년회 회장님 또는 코디님에게 참가비와 함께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고 소속 본당이 없으시거나 청년회 소속이 아니신 분들은 남가주 카톨릭 청년연합회 김정욱 필릭스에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여 신청 마감일은 오월 십삼일 일요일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 facebook dot com slash 케이씨비씨엘에이에 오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공지사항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알찬 소식 전해주신 강올림 사도요한 씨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네.
예, 오늘은 어, 힘들 때, 슬플 때, 혹은 기쁠 때 어떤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때로는 또 더 기쁘게 해주는 그런 음악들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네. 네. 네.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위로의 시간, 기쁨의 시간이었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요.
네, 마지막으로 또 베로니카 씨께서 들려주시고 싶은 곡이 하나 있으시다고요. 또 예, 예, 얼마나 좋은 노래인지 또 궁금합니다.
네, 마지막 곡으로는 네, 정말 좋은 노래입니다. <laughs> 네, 마지막 곡으로는 그룹 원 크루의 He Said란 곡을 보내드릴 건데요. 이 노래의 가사를 보면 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흔히 생각하는 그런 질문들로 시작을 해요. 난 정말 좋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내 인생이 때로는 힘들까? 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나에게 일어날까? 정말 지친다 라고요. 하지만 이 노래에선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겸손하게 할 수 있게 힘든 일도 주님께서 주시지만 절대 우리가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게 놓지 않으신다고요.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순간이 다가왔을 때 견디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잊지 말고 당당히 살라고 이 노래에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처음엔 멜로디와 리듬이 너무 세련되고 신나서 듣게 되었는데요. 네.
기대가 되네요.
네, 그쵸.
네.
이 음악에 풍기는 느낌과 맞게 가사도 저희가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하는 질문들과 그것에 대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저희와 항상 함께 계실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격려해주고 있네요.
네. 네, 청년들에게 굉장히 좋은 어, 노래가 아닐까 싶네요.
좋은 메시지인 것 같아요.
예.
네, 네.
여러분들, 저희 모두 살면서 힘든 시간 겪을 때 주님은 도대체 어디 계실까라고 질문할 때 많은데요. 이 그룹 원 크루의 He Said란 곡 들으시면서 항상 함께 계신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네, 힘내시길 정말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예. 근데 정말 어, 기대가 되는 곡입니다.
네.
정말. 예. 아무튼 끝곡으로 그룹 원크루의 He Said 어, 들으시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 주일 동안 건강하시고 부활 시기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만나요.
So your life feels like it don't make sense. And you think to yourself, I'm a good person. So why do these things keep happening? Why you gotta deal with them? You may be knocked down now, but don't forget what he said. He said, I won't give you more, more than you can take, and I might let you bend, but I won't let you break it. No, oh, I'll never ever let you go. Oh, don't you forget what he said. He said, he said, who you are ain't what you're going through. So don't let it get the best of you.